자, 일단은 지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페이지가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부르면 괜히 지붕에 올라가서 난감한 상황을 만들 수 있고, 저기서 부르면 혹시라도 밀베를 털고 있는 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광장 널찍한 곳에서, 건물이 없는 널찍한 곳에서 방어할 수 있게 요 정도 괜찮네. 요 정도에서 나무가 없고 요 정도에서 방송 키고 배그 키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땅땅땅 물땅차 땅땅땅 물땅차. 아, 이게 왜 경박사야? 어? 아 그래도 시프트 누르지 말고 가. 괜찮아. 충분히 가, 충분히. 그렇게 느리지 않아요. 도로로 쭉 달리면 생각보다 빨라요. 다 왔잖아. 벌써 반이 왔네. 왜 이렇게 멀어? 아 이거 그냥 잠깐만, 이거 오토바이 타고 와야 되나? 이거 버리고? 아니 자기장이 이렇게 갑자기 멀어지는 경우가 있나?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. 아이고 물땅 차먹고 이거. 아이고 오줌 마려면 갑자기. 아 리얼 경박사 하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아이고 여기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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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어떻게 어이구 아 이거 뭐 이거 경박사 하면 이거 이 비난을 내가 어떻게 감수하고 이거 방송을 하지? 아 힘겨웠다. 아 너무너무 힘겨웠어. 빨빨 뛰어라. 야 빨리 뛰어라 빨리. 너 늦었다 야. 빨리 뛰어라. 어떻게 할 거야? 빨리 뛰어 빨리. 너 늦겠다 야. 너 죽겠는데? 경박사 하겠는데? 경박사 하겠는데 이거? 경박사 하겠는데? 저기 경박사 하겠어. 아니 내가 경박사는 막아줬어. 잉? 그래서 아 저기 한 명 여기 세 명. 집에는 아무도 없네? 그래. 그럼 내가 집에 한번 이렇게 여기 요 정도 딱 있으면 되겠는데? 요 정도? 요 정도가 딱 좋겠다. 잉? 이 정도 딱 컨트롤 2번 누르고. 아이씨 거기 있었네? 이제 뚜껑이 내가 없네? 여기 사람 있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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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 이거 뚜껑. 아니 이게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물땅차가 너무 약해. 파워가. 아니 물땅차가 파워가 너무 약해. 그냥 녹으니까 내릴 수밖에 없어요. 아 원 밀베다. 와 아까는 밀베 있었는데 밀베 안 걸리고 이번엔 여기 왔더니 원 밀베고. 까불지 마라 오토바이야. 까불지 마. 까불지 마 오토바이. 빠르다고 까불지 마. 빨리 가면 빨리 죽어. 아 바퀴 씨. 아 바퀴. 아.
야, 나는 자유야! 아, 몇 초라도 살라고 뛰어내리다니. 무슨 말씀을 섭하게 그렇게. 여기 두 명, 저기 한 명, 나 한 명, 원 저쪽이네. 아이고, 또, 아이고, 또 난리네. 또 염병, 아유, 또 염병이 나가네. 아유, 씨. 또 염병, 아유, 씨. 그 염병 하나밖에 없는데 그게 먼저 나가냐? 이쪽으로 원 오게 해주세요. 그래요. 이 정도면 좋아. 왜냐면 방해만 안 하면 돼. 요 앞에 여기까지 가면 되죠. 근데 진짜 방해만 안 하면 돼요, 원이. 장난하냐? 장난하냐 지금? 장난해? 장난해? 지금 장난해? 야, 지금 장난해? 야, 지금 장난해 나랑? 야, 지금 장난하냐? 밑에 떨어지는 거 1등이야? 아, 그래서 사람이 없었어? 야, 그냥 여기 있었던 애야? 원 이거 위로 걸리면 죽고 그냥 운명에 맡긴 거야? 야, 얘가 유튜브각이다. 야, 내가 짱이야. 야, 저기, 야, 이것도 자리가 애매하다. 네가 일로 뛰는데 아무도 널 쏘지 않았어? 그럼 내가 글로 뛴다. 잠깐만 쏘지 말아봐 얘들아. 잠깐만. 잠깐만, 나 아까 에란겔에서 나 수영선수한테 저기 있네. 그랬어, 고마워. 그래, 잘했어. 걱정하지 마라. 너에겐 베릴 파워가 있다. 여기서 긴장을 하지만 않으면 치킨이에요. 제가 원이 더 좋아요. 원빨 그라운드이기 때문에. 근데 불이 왜 나한테 붙었지? 아니, 왜 불이 나한테 붙었지? 6kill 1치킨. 이래서 내가 염병을 안 쓰는 거야. 사실 긴장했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제가 뭐 어디 행사나 이런 데 가서도 방송하고 긴장하는 사람 아닌데 긴장했어요. 아유, 무서워라.
긴장해서 바베큐 치킨.
첫 판에 제가 시작하자마자 물땅차 뽑아가지고 삽질하고, 두 번째 판에 그거 미끄러져가지고 삽질해갖고 3등하고, 저기서도 1등 못했으면 진짜. 어우, 나 칠라고? 아, 치지 마. 그냥 가. 그냥 가. 저기 총 쏘잖아. 그냥 가. 그냥 가. 그냥 가. 그냥 가. 싸우지 말고. 여기 왜 여기 몇 명이 타 있는 거야 여기 지금? 여기 뭔데 여기 지금? 뭔데 여기 니네 뭐야? 야, 니네 뭐야 이거? 깡패야? 둘이 뭐야 이거? 둘이 승객처럼 타 있는 건 뭐야 이거?
그 좀 전에 그 염병 그 저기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그 생각이 자꾸 나네.